수고! 수고 수고 수고! 맘에 엄매 죽겠네. 이야, 수달부들아! 아, 너희들은 아 가라가면 서불고, 아 쓰라가면 가무냐? 아, 요즘같이 아 취직하기 힘들 때 아 일자리를 주면은 아 잘 해야지. 어? 가라면 가고, 아 오라가면 오고, 아 이것조차도 못하냐? 아이고, 이 사슴들아, 아이고, 죽일 놈의 사자들.
아니, 자기가 놀던 유대 땅이나 예루살렘에서 놀지 뭐 하려고 이 먼 아시아 대한민국 거기서도 전라도 에? 오자고 사람 귀찮게 할까이?
그런데 말입니다. 세례요한이 이 먼 곳 전라도 땅에 왜 나타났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죽네. 아니 가라니까 팍 서가지고 내 이마박 깨져버리고, 아이 쓰라가니까 팍 까불어가지고 내 뒤통수 깨져버리고, 어메 허리 모가지야.
젠장. 아, 이돌프, 넌 앞에 선다고. 그래도 연봉이 이천이나 되는 정규직이잖아. 나는 뒤에 선다고 조돌프하고. 넌 비정규직이야. 그래서 네가 좀 잘해.
아, 그게 아, 월급 많이, 많이 받으면 쉬는 날 운전 연습이라도 좀 하지. 우리도 이제 연식이 다 돼갖고 좀만 달리면 숨차.
엄마 다리 없어.
첫째. 좋아. 딸랑딸랑. 우리도 이제 세리요한이 잘라불면 이제 집에 가서 개똥이나 치워야 된다니까.
그제 아이 큰게 잘해. 서라면 쓰고 가라면 가고, 알겠냐?
예!
사슴도 취업이 안 돼서 이젠 사슴들끼리도 갈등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왜 세례요한이 전라도 광주 그것도 나눔과섬김교회에 나타났을까요? 자, 보시죠.
화이팅!
자, 여러분, 여러분 이 노래 아시지요? 예, 같이 합창합시다. 두꺼봐 두꺼봐.
두꺼봐 번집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두꺼봐 번집 줄게 새집 다오.
오메, 이것이 뭔 노래요?
무엇이요, 시방?
헌집 주면 새 집을 준다고? 초가집을 주면은 새 아파트 한 집 준단 말이지. 로또 당첨이네. 로또네 로또.
어, 그게 낡고 허름한 옷, 헌옷 가져오면은 새 옷으로 바꿔준단 말이지. 어메, 엿장손 같네.
도대체 무슨 말이단가?
아니요, 그것이 아니고 뭔가 심오한 뜻이 있는 것 같아. 나눔과 서임, 서임, 나눔과 섬김 교인들이 이유 없이 두꺼비 노래 떼창은 않을 거란 말이여.
그런데 말입니다. 두꺼봐 두꺼봐 번집 줄게 새집 다오. 이 노래가 도대체 언제부터 불러졌을까요? 자, 계속 보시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합시다. 자, 두꺼봐 두꺼봐.
두꺼봐 번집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두꺼봐 번집 줄게 새집 다오.
어이, 양들프, 이들프, 이 노래의 유래에 대해서 좀 아는가?
아, 이 노래는 아, 가락국 건국신화에 나오는 가요여.
어?
알겠지?
그렇게 오래된 노래요? 이런 노래를 굳이 가라고 어제 입에서 입으로 내려오는 민요 말이여.
맞아. 이 노래는 김수로왕 때 불러진 주석적 무효라 하던디 그런 말 들어봤어? <laughs> 엄청 유식하지? 진짜 유식이야.
하여튼 마누라 생일 결혼 기념일은 몰라도 이상한 건 잘 알아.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또 있어 들어봐. 김수로 왕의 부인 말이여. 그 왕비는 저 멀리 인도 아유타국에서 온 허황옥 공주라고.
어, 엄마, 그러면 그것이 국제결혼이네? 그러면 가락국 시조이자 건국온 사람이 영화배우 김수로요?
야!
아따, 애드리브여. 뭔 사슴들이 웃자고 말하면 죽자고 덤비냐? 잘 안 보이게 잘 좀 펴보시죠. <laughs> 그리고 허황옥 공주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뒤 한 십 년쯤 지났을 때 가락국으로 왔다고 하더라고.
아, 근데 그것이 진짜 일리가 있어. 저번에 조집사, 아니 조돌프, 어, 조돌프 인도 갔을 때 말이여. 베나득교회 근처에 에, 도마가 와서 순교를 당하, 당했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 복음이 인도까지 왔단 말이지.
아, 그래서 아우타우 하옥 공주는 예수님을 알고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지.
어, 솔찬히 근거 있는 이야기요. 잉?
여러 전문가들의 피땀 흘린 연구 논문을 보면 말입니다. 김부식이나 일련에 의해 우리의 역사가 우리의 진실이 왜곡되고 변질되어 삼국사기나 삼국유사에 잘못 기록되어 전해지고 있는 내용들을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내용을 잘 살펴보면 진실의 흔적들을 찾을 수가 있고 속 깊은 내용들을 뜻들을 알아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나성교회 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상경 기자였습니다.
또 해, 또 해.
아, 끝난 거 아니었어요?
안 끝났어.
자, 여러분 이 노래 재밌습니까? 예, 다시 한번 더 합시다. 두꺼봐 두꺼봐
언집 줄게 새집 가오. 두꺼봐 두꺼봐 언집 줄게 새집 가오.
그러니까 이 노래의 뜻과 아, 유래도 중요하지만 아주 큰 의미가 있단 말이야. 그 의미를 지금부터 말해줄게.
바꿔 바꿔 모든 걸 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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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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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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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다 바꿔.
뭐? 뭐라고? 모든 걸 다 바꿔라고? 나 참나.
그러니까 지금 무엇인가 잘못되어 있단 말이지. 도대체 뭘 고치란 말인가?
그렇지. 그런 말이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돼 있으니 얼른 그 관계를 개선하라는 얘기지. 헌집을 버리고 새 집을 얻기 위해서는, 죽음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세례 요한이 저 먼 곳 유대 땅에서 아 여기에 여러분들에게 온 것이 아니겠소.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구나.
아따, 우리가 언감했네.
그렇게 올 크리스마스에는 삶의 의미를 좀 제대로 한 것 같아.
자, 여러분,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모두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십시오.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이곳에 오셨습니다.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한 분씩 헌집을 버리고 새 집을 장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받으십시오.
회개의 집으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들을 다 버리십시오.
이 출연자야.
하나님의 교회 이 공동체에서 서로 분란을 일으키는 것들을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버리십시오. 버리십시오. 버리실 분이 많네요. 버리십시오.
양손이 뭐예요, 엄마? 저 양심 있으면 좋겠다. 있으면 좋겠다.
잘 사십시오.
보여주세요. 뭐야 이건? 어, 준우는 뭐야? 우리도 가자. 보여줘, 보여줘. 사랑, 온유, 절대, 하나님 나라, 성령. 저요.
미워하는 마음, 시기 질투하는 마음, 이기심으로 자기만을 위하는 마음,
남을 무시하고 배려하지 않은 행동들, 입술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것들,
탐욕과 욕망으로 하나님을 멀리하는 불신의 행위들
모두 모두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주여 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자기를 온전히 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이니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이제 여러분은 헌집을 다 버리고 새 집을 얻었으니 이천십육 년에는 꼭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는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행동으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그리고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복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사랑합니다.